JMS 수요말씀 속히 행하라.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행하신 상황이다. 하나님이 시켜서 한 상황이기에 하나님이 흐름을 보시고 하나님이 하셨다. 이런 상황을 안 겪는 사람이 없고 해당되지 않는 사람이 없다. 요시야 입장 아니면 느고 입장. 요시야 왕이 자기 나라 쳐들어오는 것으로 알았는데 확인해보니 아니라고 했다. 안 싸우면 적이 아니겠네? 그런데 자기의 전선으로 가는 엄청난 군사들, 대군이 왔는데 그냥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며 방지하러 나갔다. 요시야는 안 한다고 해놓고 옷을 갈아입고 와서 전쟁을 한 것이다. 떳떳하게 못 믿겠다고 한 것이 아니고 변장하고 행위도 변장하고 행한 것이다. 그러니 싸우다 활 맞고 죽음에 이르게 되었다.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해서 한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기에 하나님의 언인이 찍힌 것이다. 하나님께 물어봤으면 됐는데 요시야는 하나님의 사랑받고 공적도 많은데 물어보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우선 급한 것만 보고 한 것이다. 우리도 어떤 큰일이 닥치면 그것만 해서 하려 하기보다 하나님께 먼저 묻고 주께 먼저 묻고 행해야 된다. 안 한다고 해놓고 또 하는 사람들 많이 있다. 이는 마치 요시야 같은 사람들이다. 착하고 신앙 깨끗하게 하였지만 하나님의 전을 정돈한 그 문제를 해결해 주는 자를 적대시하고 적으로 보았다. 느고를 요시야가 적으로 보듯이 하면 안 된다. 이 말씀 가지고 모든 것을 투시할 수 있고 알 수 있다. 속히하라. 급하니까 속히하라. 전쟁에 관한 것들은 발 빠르게 생각 빠르게 움직여야 한다. 군인들은 정말 빨리 움직인다. 이미 갈그미스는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려고 만전의 준비를 해놓고 정한 날에 오려고 하던 때라 하나님이 속히하라고 하신 것이다. 지금 요시야 시대, 느고 시대 같이 내 생활의 때가 이때다. 속히할 문제구나. 이 말씀을 거울 삼고 항상 보면서 해야 한다. 이것은 표상적인 거울이 되는 교훈이다. 작은 교훈이 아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느고왕 말을 믿고 따랐으면 자기를 가지고 자유롭고 평화롭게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사람들이 되었을 것이다. 요시야 입장에 있으면 여러 가지 조건을 세우기 어렵다. 느고 입장이면 도와주는 입장이라 쉽다. 대군을 이끌고 가니 쉽다.
34장 21절에서 22절. 절실히 깨닫고 알아야 한다. 나침반과 같은 말씀이다. 저울, 잣대와 같은 말씀이다. 이것을 가지고 재보면 자기가 어느 상황에 처한지 알 수 있다. 계시록 22장 12절. 주와 하나님이 속히 오셔서 행한 대로 주신다. 이들도 행한 대로 주니 모르고 행하면 큰일 난다. 사명받은 자들은 이해를 많이 해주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강력하게 하나님이 하라는 일만 하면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명령받고 간다. 누구로만 보지 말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봐야 된다. 이것을 풀어야 시대를 잘 운영해 나간다. 위치 파악을 잘해야 한다. 이것만 계속 연구하고 노력해서 집중해서 깨달아야 그러면 답안지를 찾는다. 믿어주지 못해 죽은 것이다. 믿음의 조건 세우지 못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는데도 어겨서 마음 변하면 안 된다. 하나님이 명령하셨다. 나에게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명령이니 거스리지 말라. 속히 하라는 말을 잊어버리면 속히 할 수가 없다. 아무리 속히 하라는 명령을 받았어도 잊어버리면 속히 할 수가 없다. 사람이 목적지에 빨리 가려면 빨리 가려고 의식해야 한다. 급하다, 빨리 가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생각하는 사람이 빨리 간다. 그런 마음을 먹지 않은 사람은 빨리 가는 일이 없다. 속히 하라는 말을 잊어버리면 속히 못한다. 생활 속에서도 자꾸 속히 해버릇하는 사람은 속히 한다. 할 일을 두고 쌓아놓고 잠을 못 잔다. 자꾸 미루고 좀 더 졸자, 좀 더 자자 이런 식으로 하면 빨리 안 해진다. 속히 하라고 하는 일들은 놔두면 안 된다. 속히 하라. 마음도 생각도 집중해야 하나님이 어명하고 말씀 통해서 하라고 한 말이 무서워서든지 두려워서든지 하게 된다. 실천을 속히 하게 된다. 게으른 사람은 속히 안 하다 큰일 난다. 장마 때 큰 물결, 댐, 물 방류하기 전에 속히 나와야 했다. 안 나오면 안 된다. 방류 전에 속히 나왔으면 괜찮았다. 급한 일에는 속히가 붙는다. 신앙도 한번 넘어지면 받쳐서 될 문제 아니고 다시 세워야 한다. 어렵다. 속히 하는 것은 축지하는 것과 같다. 더 속히 하는 자는 순간 이동하는 신비한 사람과 같으니라. 하나님이 하라 하신 그 말이 가장 크다. 속히 하라. 이것이 크다.
하라, 하지 마라. 잘 구분을 해야 한다. 여호수아에게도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니 하라 하셨다. 하라는 것이 크다. 하지 마라. 할 때는 하지 말아야. 조심하라 하면 조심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크다. 속히 하라. 이것이 크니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아주 질서 있게 체계 있게 해 나가야 된다. 본문 말씀 꼭 읽어보고 분별해야 한다. 말씀 가지고 분별하고 저울을 삼고 분별해야 한다.